자, 663번 같이 한번 해달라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every day do something that will bring you closer to a better tomorrow 라고 나와 있네요. 일단 본동사 찾아보세요. 응?
Often something will bring. 아,
뭘까요? Do 맞아. 주어는요? 잘 생각해봐요. 주어는요?
주어는 everyday. Something.
자, everyday를 주어로 봐주시면 everyday do something까지만 하고 해석 한번 해볼래요? Everyday가 뭐예요?
매일, 모든 날.
매일. 주어는 해석할 때 뭐 붙여요? 은는이가 붙여요. 그죠? 그러면 모든 날, 어? Everyday 모든 날, 은, something, 어? 무언가를 do 한다가 말이 되냐?
아니, 아니요.
모든 날이 무언가를 한다는 좀 이상하지?
근데
그럼 everyday는 뭐가 아니다.
뭐가
주어가 아닌가 보지. 그지? 이건 부사예요. 부사. 명사가 아니라. 자, 그럼 얘들아, do something인 거지. 그러면 do something은 그럼 주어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요. 맞아요. 자, 웬만하면 동사 다음 건 목적어지 주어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every day do something은 무슨 문? 문장 처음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무슨 문? 명령문.
명령문.
그렇지. 자, 그래서 이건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건 주어가 없어요. 자, every day 이렇게 하고요. Do something. 자, that 다음에 뭐가 없다고? 주어가 없다고 이렇게 표시해요. 그러면 이건 무슨 격? 주격관대. 그렇지. 자, 그럼 주격관대 앞에 있는 선행사가 뭐니? 주격관대의 선행사가 뭐니? 이 문장에서?
Something.
옳지. 그러면 이렇게 꾸며준다고 해주면 돼. 끝. 구성성분 끝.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 됐어? 그 다음에 어디서 끊으라고? 전명구에서 끊으라고. 그치? 자, 그럼 해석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번 해볼까? Every day do something까지만 해볼까? 매일 뭐를 해라? 무언가를 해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무언가가 뭔데? 너에게 더 나은 내일을 좀 더 가깝게 가져다 줄 무언가. 됐어요? 다시요. 뭐라고요?
왜 안 해? 매일
위.
너에게 뭐를 더 나은 내일을 더 가깝게 가져다 줄 무언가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소유격은 뭐가 없다고 표시를 할 필요가 없겠죠. 왜죠? 소유격만 없는 거니까. 자, 그래서 앞에 있는 sentence 꾸며준다고 하고요. 자, 본동사. 여기가 본동사죠? Should not use. 여기가 본동사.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가 이런 거를 분사구문이라고 하죠. 분사구문은 해석할 때 어떻게 해요? 뭐뭐 하면서 이렇게 번역을 해주시면 돼요. 아니, 아니, 하면서가 아니라 여기서 그냥 뭐뭐 할 때 when이 있으니까. 그냥 분사구문이라는 거 정도만 좀 적어줍시다. 그치? 나머지는 한번 해보세요. 그 뒤에로 한번 넘어가 볼까? 네. 목적격도 한번 같이 봐보자. 목적격은 뭐 해줄까요? 몇 번? 제일 어려운 거. 같이 해줬으면 하는 거.
74. 4번.
74번이요. 오케이. 자, use simple words which your readers will understand and not words which they will have to look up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본동사 찾아보세요. Use. 무슨 문? 아이 잘한다. 어디서 끊을래요?
아래 뭔지.
Nice. Words에서 끊어야지. 자, 그 다음에 이 which가 나왔으니까 자, 주격 아니면 목적격이라는 소리지. 뭐가 없어?
너무 없어요.
Nice. Understand의 목적어가 없죠? 이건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뭘 꾸며줘? 뭘 꾸며줘? Words. 그렇지. 이렇게 표시하면 돼. 자, 그 다음에 and는 세모화라고요. 접속하는 거. 그치? 그 다음에 not words 다음에 which 다음에 뭐가 없어요?
주어.
어, Look up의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
그지? 뭘 꾸며줄까요? Words. 끝.
됐어요? 자, 그럼 봅시다. 해석해 볼게요. 니네가 해봐요. 너희 누가?
독자.
독자들이 뭐 할?
이해.
이해할 간단한 단어들을 사용해라. 뭐가 아니라.
뭐
그들이 have to라고 하면은 뭐뭐 해야 한다죠? look up 찾아보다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찾아봐야 할 단어 말고. 됐어? 네, 이래서 그래서 나머지 분사성분 한번 표시 한번 해봅시다. 관계부사만 또 한번 가볼까? 관계부사. 몇 번? 다른 친구들 좀 말해봐요. 몇 번? 뭐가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다 니네가 할래요?
요.
81번 선행. 자, 보자. One of the reasons that people from different countries can't understand each other's jokes is cultural difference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 진짜 어려울 수 있는데, 자, 본동사 딱 하나만 찾아보세요. 본동사 하나만 찾아봐. 오, 뭐야? 효연이야? 우와, 좀 더 너무 잘했어, 20. 자, 얘들아, 그럼 주어는? 주어가 뭘까?
지금 어디?
하나만, 하나만.
One of the reason. 어, the people different country.
동사가 is야. 단순한 소리지? 주어가 뭐임? One. Nice. 얘가 주어야, 얘가 주어. 자, 그럼 one of the reasons에서 of the reasons는 전명구 가주랬어. 됐지? 그 다음에 that이 나왔고, 선행사가 the reason이면 뒤에 그 다음에 문장이 완전한지를 확인해봐요. 됐어? 자, 그러면 쌤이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너희 헷갈릴까봐. 자, 지금부터는 that절의 주어 동사를 찾아볼 거예요. 자, 일단 that절의 동사 찾았어요? Can't understand. 그렇지. 이게 지금 that절의 동사죠. 주어는 어? People. 어떻게 알았어? 전명구 가리니까. 보이지? 그치? 그 다음에 저기 each other's jokes. 이거는 뭘까?
목적어.
목적어. Nice. 이게 목적어야. 자, 그러면 완전한 문장 몇 형식?
오형식. 오형식, 삼형, 이형, 이형.
그래, 1, 2, 3, 4, 5 중에 하나인데 SVO가 뭐야, 자식들아.
삼형.
삼형식. 자, 그럼 완전한 문장에서 꾸며주는 거 맞네요. 관계부사절이라고요. 됐죠? 그러면 이 that은 뭐로 바꿀 수 있다? 다 같이? 그렇지. Why로 바꿀 수 있다. 내가 막 아까 말했잖아. 뭐, 그러니까 관계부사는 다, 전부 다 that을 사용할 수 있다고. 됐지? 어, 그래서 is 다음에 cultural differences 이거는 뭘까요? 주격 보어지 뭐야. 그지? 그래서 이거는 이형식 문장이에요. 자, 뭐냐면 I am a girl이랑 똑같은 구조의 문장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길어졌어요? 수식. 이런 식으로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관계부사는요. 관계부사절을 이끄는 구성 성분을 따로 표시해 주시고요. 색깔로 구분하면 편할 거예요. 알겠지? 이렇게 주절의 구성 성분이랑 따로 구분해서 표시를 해주세요. 알았죠? 완전한 문장이 두 개가 나와야 정상이에요. 지금처럼. 알겠지? 나머지 시간은 지금 한번 해보세요.
아니야, 하우디 그 김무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넌 저 숙제해보세요.